다 하고 했어도 성령 받지 못하면은 아무데도 쓰임 받지 못하더라고. 사람들이 말하고 단머리만 굴리고 그런 동료들, 친구들 많이 봤어요. 여러 번, 야, 저 정도 뭐 어떤 배경이면 뭐 대단할 줄 알았는데 별거 없어. 근데 일자 무식이고 그냥 뭐 실제로 학력으로라든지 뭐 배경이라든지 아무것도 없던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보면은 그냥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능력받고 힘있게 목회하면서 나름대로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 쓰임을 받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 똑같지 않습니다.
아멘.
다 달라요. 이상하게 있는 그대로 그거 가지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 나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가능성을 향하여 나가는 그런 것입니다. 오늘 이제 빌립 얘기를 합니다. 빌립. 예, 빌립이 어떤 빌립이냐면은 예수님 가장 가까이, 늘 가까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다나엘이라고 한 사람 전도하고, 그 다음에 특히 예수님과 같은 사역 중에서 예수님 측근에 있던 사역 중에서 예수님이 5,000명의 군중들을 다 먹이고 싶어 배고프니까. 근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하겠느냐? 이 모든 사람들에게 호빵 하나씩 사준다고 해도 뭐 얼마나요? 그러니까 이 빌립이 뭐라고 하는 거야? 200데나리온을 어치를 사도요 모자라요. 뭐 그런 것이죠. 그 얘기했던 빌립. 측근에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이 상황을 이끌어 나갈까 할 때 주변에서 측근에서 이렇게 동의를 하고 그렇게 했던 빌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빌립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군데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은, 근데 여기서 맨 나중에 할 때 보면은 그 빌립이 어디까지 그 쓰임을 받느냐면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이제 승천하신 후에 이제 히브리어식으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주의 정이 빌립을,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근데 우리 여기서 우리 말대로 하면은 주의 영이 이렇게 했어요. 주의 영이. 근데 이 주의 영이라고 하는 거는 성령님이에요. 성령.
아멘.
성령님이 들어가서 이끌어간지라 하는 그 바이사 하는 거는 나사라고 하는 거, 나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그 로켓 올리고 뭐 그런 곳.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거기서 멤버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명칭을 나사, 들어올리다, 들고 가다, 쳐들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들고 가다. 근데 성령님이 어떻게 했었느냐 하면 이 빌립을 들고 가신 거예요. 번쩍 들고 가신 겁니다. 사도행전 40절에 나오죠. 그래가지고 아소도에 나타났어요. 거기서 이성 저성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하다가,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는 또 가이사랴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빌립의 사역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예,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빌립이 광야로 나가라 하니까 왜요? 뭐 거기 뭐가 있는데 환경이 어떻게 됐는데 묻질 않아요. 가라니까 가는 거예요. 가는데 가니까 병거 타고 가는 분을 한 번 봤어요. 그 에디오피아 내시, 예, 그 간다게 여왕의 지금 우리말로 한다면 재무장관 정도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가면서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령님이 이끄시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 맘대로 한 사람은요, 학력이 아무리 높고 실력이 있고 스펙이 좋아, 별거 없어요.
아멘.
그런데 아무것도 무식한데 그냥 간증하고 돌아다니면서 눈에 끼치고 하는 거 보면은, 아, 저분은 성령님이 함께 하신가. 그래서
아멘.
아멘.
이 교회가 일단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면 승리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도 보면 보통 사도행전 1장 8절 이런 데에서 보서 보통 성령의 역사, 그다음 2장부터 이제 성령의 역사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구약 성경에도 보면 계속 성령 역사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성령이 창세기 1장 2절에서부터 성령이 나타나셔가지고 계속 성령 역사, 3장에도 있고 계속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것을 그냥 잘못 번역을 한 거예요. 뭐 바람으로 번역해 놓기도 하고 무슨 뭐 아주 뭐 근데 그 열왕기서에 열왕기 2장에 나오는 이제 성령 역사를 보면은 그때 이제 엘리야하고 엘리사가 엘리야 선생님, 자기 스승이죠. 엘리야 선생님처럼 좀 성령이 충만하고 싶은데 그래서 늘 붙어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옆에 붙어 있는 사람은 언젠간 불붙어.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아멘.
근데 이제 계시가 내린 거예요. 엘리야의 신학생들이 곳곳에 있어요. 근데 처음에 길갈에서 떠납니다. 길갈에 떠나면서 그러니까 누가 다 달라붙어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임한 성령님을 내가 받고 싶거든.
아멘.
아멘.
그러니까 따라간다. 따라가는데 너 여기 있어라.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 나를 어디로 보내신대? 베델로 보내신다. 나 베델로 보내니까 너는 가만히 여기서 사역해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이 양반한테 마지막에 축복받고 뭐 받고 싶어?
음.
성령.
성령 충만 받고 싶은 거예요.
성령 아버지.
성령만 받으면 옛날 말 어른들이 하는 말은 논한다 그래요.
아멘.
아멘.
성령만 받으면 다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학력이 높아진다고 졸업장 하나 더 받는다고 저도 여기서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것이 모자라도 아무것도 아니어도 말이 버벅거려도. 근데 장애인들 뭐 이런 사람들 보면은 그 사람 중에서 능력 받은 사람 하나님 말씀 받고 쓰임 받잖아요. 이 때문에 내가 멋있고 무슨 내가 학력이 뭐 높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멘.
늦게 받아도 성령 받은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승리하는 데는 가장 지름길이고 핵심이고 백날 그리고 무슨 뭐 큰 교회를 자기가 위임받았다고 하더라도 성령 받지 못하면요, 하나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일만 하다가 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12 제자 중에서 가지고 그 사람 고향은 벳새다라고 그러죠. 근데 그걸 번쩍 들어서 옮겼다고 한 사실을 보면은 여기 어디야, 열왕기서 2장에 열왕기 하 2장에 보게 되면은 그 길갈에서부터 떠나는 거죠. 누구하고? 엘리사하고 엘리야하고. 근데 가는데 넌 여기 있으라고 해도 따라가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근데 엘리야는 아직까지 얘가 왜 나를 계속 따라붙나 잘 몰라. 네. 뭐를 나를 통해서 뭐를 얻고 싶구나 하는 것을 그것만 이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베델에 갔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금 어디로 옮기신대? 여리고로 가신다. 그러니까 베델 신학교도 있고 길갈 신학교도 있고 여리고에도 신학생들이 있는 거죠. 여리고로 이제 베델을 보내요. 그래서 베델을 간 거예요. 베델을 갈 때도 내가 지금 그러니까 너는 여기 서라 좀. 왜냐하면은 결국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하늘로 데려가실지 모르는데, 근데 가는 곳마다 신학생들이 하는 말이 당신의 선생을 오늘 하늘로 자기 머리 위로 들어 올리시는 날인지 아십니까?
주여.
다 아는 거예요. 계시받고 다 아는 거예요.
아멘.
그때 당시 다 선지학교, 지금 신학교라고 하지만 그 옛날에 선지학교죠.
음.
선지자들을 이제 훈련시키는 그런 데. 근데 그래서 베델에 가서도 그래. 거기서도 야, 하나님이 나를 여리고로 가신다. 가라고 하신다. 야, 너는 여기서 있어라. 너는 여기 잠자고 있어라. 그러니까 여리고 가라니까는 아니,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맹세하고 뭐 당신의 이름을 두고 하면서 나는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뭐 따라가겠다는데 뭐 어떻게 해. 그런 이제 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여리고에 이제 갔는데 여리고에서도 이제 학생, 그 여리고에서 이제 그 아주 뭐 걸쭉한 신학생들이 50명 있었죠. 아주 용감한, 네, 뭐 어설프레한 이제 신학생들도 있지만은 아주 아주 용감한 이제 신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신학생들이 이제 있는 장소인데 거기서 그거 갈 때 그 다음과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도 떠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요단으로 보내신다. 그러니까 너는 여리고에 좀 있어라. 그렇게 부탁을 했어. 근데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성령 받 어떻게 해서라도 기회를 봐서 성령 충만하게 받는 무슨 뭐 있어야 되겠는데, 그래서 저는 끝까지 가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럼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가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요단은 우리가 출애굽할 때 요단강 건너서 여리고 이제 들어간 우리 그 상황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 보이는 거예요. 멀리서 보면은 선생님 어디로 가는지 두 선생님이. 근데 이제 여리고 사람들은 떠나서 보내면서 또 그리고 아주 대단한 50명의 그 장정들, 그 믿는 이제 그 선지학교 학생들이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쭉 내려가더니 바닷가에 섰는 거죠. 요단강가에. 그래서 요단강가에 서서 좀 뭘 하시겠는가? 한 분은 성령 충만한 분이고, 하나는 그분의 제자인데 아주 철떡이고, 항상 그냥 뭐 지나쳐요. 근데 가만히 있더니 멀리서 보니까 그 양반이 타가더니 자기 옷을 탁 벗더니 옷을 가지고 어떻게, 기억나시죠? 요단강을 탁 치니까 처음에 출애굽할 때 들어갔던 것처럼 물이 쫙 출애굽할 때 요단강에서도 홍해에서도 한번 물 갈랐지, 요단강 들어갈 때도 물이 쫙 갈랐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그냥 엘리사가 탁 치니까 물이 쫙 갈라지거든. 그러니까 이야, 그 양반이 승천하시기 전에 수많은 능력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별거 다 봤어. 근데 그냥 그 강물이 그냥 쫙 갈라지는 거 처음 보는 거예요. 와, 우리 선생님 마지막 기적을 보는 거죠. 제자들이 딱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건너간 거예요. 건너가가지고서 요단 거기서도 그랬죠. 이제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좀 짧게 합시다. 짧게. 건너가가지고서 그날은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몰라요 또. 그 엘리야도 잘 모르는 거죠. 여기서 또 어디로 가라고 하시 또 모르는 거예요. 거기마다 들려야 할 곳을 다 들리고 이제 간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그런데 이제 멀리서 이제 보니까 뭐 속닥속닥 속닥 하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올라가려면요 엄청 가지고 대단한 어떤 그냥 그 환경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회오리 바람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히브리어로 회오리 바람 보면은 뭐 광풍, 태풍 뭐 어마어마하게 그걸 일으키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야 하는데 거기 있으면은 같이 그 엘리야 옆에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주여. 음,
있으면 뭐 그 타격 받는 거예요. 죽든지 날아가 버리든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것을 다 여기 얘기하기는 어렵고, 그런데 이게 갑자기 저쪽에서 불말 불병거가 와가지고 격을 시킨다. 옛날에는 옛날 성경에 보면 격하고 그랬어요. 격하면 아주 뭐 이렇게 벌리 떨어뜨리는 거죠. 근데 사이를 벌려놓은 거죠. 같이 있으면 사고가 나니까. 그래서 쫙 해갖고 갈라지게 하는 거죠. 엘리야하고 엘리사 사이를 멀게 쫙 한 거예요. 불말이기 때문에 뜨거우니까 도망갈 거 아니에요?
음,
도망갔어요. 그 다음에 광풍이 부는 거죠. 광풍이 엄청난 거예요. 이 광풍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히브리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한다고 하면 대단한 거예요. 그냥 폭풍이 폭풍.
음,
그런 것이 뺑 돌면서 올라가죠. 딱 올라가고, 그런데 사람들은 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하고 이제 거짓말을 많이 한 거예요. 그냥 원래의 기록을 모르기 때문에 거짓말을 많이, 막 목사님들이 막 설교하는데 우리 선배 목사님도 보면은 전부 거짓말을 자기도 모르고 하는 거예요. 진짜인 줄 알고 아닌데 진짜인 줄 알고.
음,
그래가지고 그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제자들이 보면서 와, 우리 선생님 대단한데 저렇게 대단한지 몰랐어. 어떤 거.
강이 그냥 쫙 하니까 강이 쫙 갈라져 버린 거야. 강이. 그러니까 그만큼은 몰랐었지. 맨 마지막으로 그 능력을 보여주신 거고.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엘리가 혼자 남은 거죠.
아멘.
엘리사가.
음.
제자 혼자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야 될 거야. 그러면은 아이고 선생님이 올라가 버리셨는데 뭐 엘리야 큰일 났네. 이제 다시 올라가면 헤엄칠 거예요. 배 타고 가려고 못 올라가고 못 건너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멀리서 보니까 엘리야도 저 선생님 옷을 딱 말아가지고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면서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니까 탁 쳤단 말이에요. 쫙 갈라지니까 그러니까 우와! 여리고 저쪽 편에서 끝까지 보는 거예요. 자기 스승이 그 유명한 스승 엘리야 스승이라고 하면 지금 옛날에 신영균 목사 무슨 목사 목사 다 합쳐놓은 것보다 더 큰 종이거든. 그분이 그냥 아예 하늘로 올라가는데 강을 쫙 가르고 그냥. 근데 원하기를 어떻게 했어요? 이제 그래 아직 요단강 건너기 전에 건너서 이제 그 뭐지? 그 엘리야가 너 나한테 바람이 뭐야? 이렇게 물어본 거죠. 우리 말로 하면. 그러니까는 선생님 능력, 선생님께 받은 성령의 역사, 분명히 성령의 역사라고 나와 있어요.
성령의 역사.
아멘.
우리 번역된 성경으로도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나한테는 갑절이나 더 있게 좀 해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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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절. 갑절.
그러니까
아멘.
아멘.
똑같으면, 자기 선생하고 똑같으면은, 아, 그 선생한테 받아가지고 그냥 뭐 염색돼가지고 물 들어가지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멘. 갑절로. 아멘.
근데 선생보다 능력이 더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능력 받고도요, 우리 성깔이라든지 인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음.
능력 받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돼. 뭔 조심이에요? 어른들이 그냥 나쁜 사람한테는 입을 뭐라고 그래요?
사기, 사기친다.
예? 아니, 이게 아니, 사기가 아니라 말하는 거야.
입조심, 입조심, 입조심.
예? 입조심도 하는데 더 나쁜 말로 하면.
주동.
저 주동아리 되잖아. <laughs> 근데 이게 딱 하고 나서 능력을 더 달라고 했어요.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네가 만약 하나님이 너에게 그 능력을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올라가는 걸 볼 거야.
아멘.
아버지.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거절한다고 하면은 내가 올라갔는데 갑자기 없어졌다.
아멘. 아멘.
그러면 너는 능력 못 받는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내가 올라가는 것을 보면은 너는 능력이 임할 것이고 못 보면은 그냥 포기해라. 그런 얘기죠. 근데 탁 하고 이제 이제 봤잖아요. 올라가는 것을. 딱 올라가는데 어마어마하게 가는 거야. 우리가 보통 보면 뭐 회오리가 슉 이렇게 돌아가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느 성경으로 보면 엄청난 태풍, 폭풍 막 그런 것이 빽 하면서 사라지면서 없어지고 불말 불병 거는 격한 거예요. 사이를 벌려놓는데 멈추게 하고 그거만 한 것이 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것을 보는데 여리고 사람들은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이 막 들어올 때 여리고성 들어올 때도 다 지네 그걸 봤을 거예요.
아버지.
그 제자들이 보는 거죠. 다 보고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그 사람도 또 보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자기 만나고 다가 작별 인사하고 뭐 요즘은 악수하지만 옛날에 어떻게 악수해 뭔지 몰라도 어떻게 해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엘리야가 다 올라가고 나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엘리야 옷을 딱 들더니 엘리사도 가서 그냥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면서 확 치니까 물이 쫙 갈라지고 요단강이.
아멘.
그러니 얼마나 놀랬고, 와, 저 엘리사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능력 받아버렸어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 수많은 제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너도 제자고 너도 네가 3학년이고 내가 뭐 1학년일 뿐이지 뭐 별거 없어. 그런데 엘리사보다 근데 쫙 갈라져 버리니까 놀라서 빠지는 거죠. 그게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 여리고 지나서 베델로 올라가야 돼요. 원래 있던 자리로 가서 이제 길갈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그 제자들이 와서 다 무릎 꿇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요단강이 그냥 자기네들 못 하잖아요. 근데 엘리사는 그냥 요단강을 자기 선생님처럼 쫙 가르거든. 그러니까 와서 딱 하고 선생님으로 모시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권위 있잖아요.
아멘.
네, 근데 이 능력 못 받으면요, 갖고 뒤로 가면서 까고 있네 이래. 옛날에 신학생들도 어떤 분 강의하면서 하면 이번, 왜냐하면 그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왜 그 사람한테 욕하는지 모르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막 그 사람 험담을 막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능력 받으면 못해요. 능력 받은 사람 건드리면 안 돼. 그러니까 먼저 새로 목회를 하든지 길갈에서 베델로 옮겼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바로 내가 여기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다 사마리아까지 전할 수 있는.
아멘.
근데 그것이 실력이 필요 없어요. 실력이 많고 적고 학력이 많고 그 관계가 없는 거죠. 능력 받았냐 못 받았냐.
아멘.
능력 받으면요 큰 기도원도 하고 엄청도 하시고, 근데 크다고만 좋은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이 그 사람의 쓰임새가 다 있는 거죠. 하나님 쓰임새에 맞게끔 사용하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큰 기도를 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또 교회를 아니면 그 다른 방법으로 영향력을 끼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는 건데, 근데 자기가 다른 사람 꿈을 꿔.
아멘. 아멘.
다 누구처럼 어떻게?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한테 자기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따로 있는 것이고 목적이 따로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이제 능력을 받은 건 사실이에요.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베델로 올라가. 이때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능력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한 가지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능력 받아서 그래서 올라가는 거죠. 베델로. 베델 건너서 또 베델 지나면 또 길갈로 가고 그래야 되죠. 그리고 원래 상태로 또 돌아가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데 한참 올라가는데 요즘 같으면 이제 주일학생들이죠. 주일학생들 어린이들이 막 와가지고 수십 명이 온 거예요. 수십 명이 와가지고 그 사람이 여러 가지 참는 경우가 많아요. 이래도 참고 저래도 참고. 근데 그 사람 취약 다 우리 저 오시바신 이제 사역자 서분이 자기 혼자만 알고 있는 아주 취약점이 있어. 말하면 사람들은 뽀록 나면 골치 아픈 게 있어. 근데 그거 알고 저면 막 그거 가지고 떠들면은 그 사람을 저 새끼 이빨이 다 빠졌으면 좋겠다 생각나는 거예요. 근데 이 엘리사한테 애들이 뭐냐면은 엘리사 뭐예요 머리가? 예?
대머리.
대머리. 저 대머리가 올라가라. 대머리 어디로 가라고. 여기 올라가든지 아니 여기 올라가는 게 아니라 베델로 가든지 어쨌든 가라 하면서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화가 나가지고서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아니 그 엘리사가 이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 이름으로.
그 어린이들. 그러니까 철없는 애들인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해보니까 암곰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몇 명을?
음,
42명을 찢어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성령 받은 사람이요. 막 해갖고 내가 정말 나한테 깐죽거리고 정말 나를 괴롭게 하고 어떻게 망치게 하고.